아이, 대한민국 훌륭한 국가를 빨갱이 국가로 만들면 어떡하느냐!
중앙정보부장 상현은 작전의 실패를 실무자 서중희에게 떠넘기는데
부장님께서
분명한 말이야. 실패한 사람들은 습관 같은 게 나는 요 역사만 생각하면 아직도 치가 떨리고 피가 끓는겨. 임진왜란 때 일제강점기 때 이 새끼들 쳐들어오는데 이거 뭐 얼마나 또 고생이 많으셨겠죠, 나름대로.
これは韓国政府の公式な作戦ですか。
恥ずかしいことにここの誰かが独断的に。
대통령 비서실장 역시 국제적 마찰을 피하기 위해 상현의 독단적인 작전이었다 말하죠. 상현은 다시 한번 고명을 쳐다보며 꼬리 자르기를 시도하는데 대반전으로 일본 측은 이 작전에 대해 놀라워하며 감사를 표시합니다.
감사합니다.
私はこちらの박상현部長の指示に従っただけです。
그러자 공은 다시 중앙정보부장에게 향하고 상현은 더 큰 공을 독차지하기 위해 일본 관료들이 보는 앞에서 전면에 나섭니다.
はい、どうぞ。直角たちを先に話してからお互いの条件を。
直接会って話そう。
お前が俺たちをここに着陸させたなら、お前が直接ここに来るべき。
飛行機の中に。